자, 이 인계동 상권은 이 유흥이나 먹자, 특히 이제 과거의 기록들을 뒤져보면 정말 화려한 유흥, 수원의 전성기 시절의 유흥을 아주 맛볼 수 있는, 그래서 주변에 보면 뭐 대규모 클럽, 나이트 클럽이죠. 요즘 하는 엠지 세대에 좋아하는 클럽이 아니라 뭐 나이트 클럽, 캬바레 이런 것들이 두세 개 정도 그 수원시청 뒤쪽으로 포진돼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그 유흥 관련된 다양한 것들이 있죠. 여러 유흥주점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노래바 이런 것들도 굉장히 많이 밀집돼 있었었고요. 뭐 거기 하나 덧붙이자면 숙박시설들도 진짜 대규모로 조성이 돼 있었습니다. 음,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그냥 놀고 먹고 유흥의 어떤 메카, 그리고 젊은 세대들, 요즘으로 치면 엠지세대, 뭐 엑스세대 이들이 노는 곳들은 아무래도 이제 남문 상권으로 몰렸죠. 그래서 엠지세대, 젊은 세대들은 남문, 기성세대들 회식, 접대는 인계동 상권, 이렇게 이제 구체적으로 세분화됐었었고, 그러면서 한동안 명성을 유지하다가 이제 상권이 쇠락하면서 안 좋아졌죠. 그런데 다시 좋아졌어요. 이천 년대 초중반에는 굉장히 뭐 호객행위다, 상권의 공실이 많고, 아, 뭐 사회적 문제가 좀 된다, 뭐 이런 식의 기사들을 많이 볼 수 있었다면, 요즘에는 칠, 팔 년 전 뭐 이렇게 거슬러 올라가서 상당히 여러 가지가 업그레이드가 계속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명실상부하게 수원 최고의 상권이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들어요. 제 생각엔. 그러니까 젊은 층이 이용하는 상권은 그 소위 남문 상권에서 수원역 쪽으로 이동을 했다면, 이 먹자 상권은 여전히 이게 조금 상승과 하락, 쇠락과 이런 것들을 반복하다가 다시 제자리를 좀 찾아가고 더 화려해진 게 아닌가 싶습니다. 뭐 그 배경에는 여러 가지 요소가 있겠지만 대표적으로 이제 수원시청역이 한몫을 하지 않았을까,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게 이천십삼 년쯤에 느지막이 이제 개통을 해서 어 이게 수원 안에서는 뭐 버스, 그 다음에 택시, 자가 이런 걸로 접근할 수 있었지만 외부에서 여기까지 찾아오기는 좀 한계가 있었다.
그 한계가 있었던 것들의 외부 세력들을 이 공간으로 불러들일 수 있는 광역, 그 다음에 지하철, 이런 궤도 교통이 필요했었었는데, 궤도 노선의 교통이 그게 때마침 한 십 년 전에 이제 개통을 하면서 그 뒤에 본격적으로 좀 더 쇠락에서 발전적인 모습으로 바뀐 것 같아요. 그 지금 앞에 보이시는 크고 멋진 건물이 하나 있죠. 저게 원래 저 자리가 뭐였, 뭐였냐면 갤러리아 백화점이었습니다. 한화 갤러리아의 그 갤러리아. 이 갤러리아가 여기에서 빠지면서 어디로 갔냐면 광교 신도시 안으로 들어갔고, 그래서 아주 비주얼이 독특한, 굉장히 좀 디자인적으로 다른 백화점과 다른 모습으로 이목을 끌기도 했죠. 근데 약간 사이즈가 작은 게 조금 흠이긴 한데, 어쨌든 저 자리가 이제 갤러리아 백화점에 저런 주상복합형 건물들이 들어서고, 지금 앞에도 큰 건물들이 이렇게 공사 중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통행량 진짜 엄청납니다. 뭐 뒤에 이 앞에 갤러리아 백화점에서 쭉 그 길 따라가면 이제 이 배후에 오른쪽으로는 삼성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 그 수원타운이 이제 자리 잡고 있죠. 그리고 이 왼쪽으로가 소위 말하는 인계동 먹자 상권, 유흥상권의 어떤 메카 역할을 하는 곳이죠. 특히 여기가 숙박시설이 어마어마하게 많았거든요. 유흥이 굉장히 발달하고 유흥 관련 업종들이 밀집되어 있으면서 숙박시설들이 되게 많았거든요. 타운을 형성하고 있었는데, 그게 아시겠지만 요즘 이제 뭐 오피스텔, 생숙 이런 걸로 좀 이미지 변신을 많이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많이 조금 분위기가 어, 뭐 좋게 얘기하면 정화됐다, 깔끔하고 업그레이드가 됐죠. 오피스텔이나 생숙이다 보니까 거주하는 분들이 좀 많이 늘었습니다. 그래서 상권의 쇄신, 이미지의 변신, 분위기 업그레이드 이런 것들을 다 갖추게 됐죠. 이 제가 걸어가는 길이 가장 이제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길인데, 보시면 알겠지만 아트박스, 버거킹 이렇게. 여기를 왜 오게 됐냐면, 제 이제 수강생분 중에 이쪽에 매물을 어떤 분이 소개받았다. 여기서 이제 이 건물인데, 이 건물이 뭐냐면 씨지비가 있는 이 인계동 상권의 가장 랜드마크 건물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여기를 가려면 진짜 사람들을 뚫고 가야 되는 이 건물, 왼쪽 건물에 삼 층에 이제 병원을 소개받으셨다 그래서 저는 좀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살펴봤는데 매가가 너무 높더라고요. 그러니까 매가가 높고 수익률이 안 나오는 물건, 그런 건 이제 요즘에 매물들이 그런 게 많죠. 이제 이익 실현을 하시고 그 다음에 높게 이제 던지는데, 요즘 이제 금리가 좀 내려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아, 앞으로 내려갈 금리를 보고 높은 가격에도 좀 매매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가지고 높은 가격을 좀 유지하는 것 같아요. 어, 여기 망원동 티라미수 있네. 오른쪽 건물인데 뭐 개인적으로는 비추였습니다. 그래서 분위기가 제가 여기 왔다 간 지 한 반년 조금 전후로 된 것 같거든요. 여기도 일 년에 한 두세 번 꼭, 어, 정기적으로 점검하고 체크하는 곳입니다. 그러면 이제 수원에서 핵심 지역인데다가 어떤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가치가 많이 변했고요. 예전에 경매가 좀 덜어 많이 나왔어요. 한 칠, 팔 년 전까지만 해도 경매 물건이 많이 나왔고, 왜 유흥상권이나 먹자의 유흥이 대부분 쇠락의 길을 걷게 됩니다. 그런 상태에서 경매가 이제 매물이 소화가 안 되니까 경매가 당연히 많이 나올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제 수강생분들 중에 받아서 장시간 임대를 만나서 임대를 못 놓고 고생하시는 분들도 좀 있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뭐 인연이 꾸준하게 연결되고 어떤 식의 문의나 그 다음에 분석을 요하는 일들이 계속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어쩔 수 없이 필수적으로 이제 자주 방문하는 <laughs> 그런 일이 생기죠. 여기는 정말 수원의 핵심인 지역이 맞습니다. 업종을 보면 알 수 있죠. 바로 앞에 보시면 뭐가 보이죠? 알라딘 서점 보이죠? 이 건너편이 이제 이 건널목에 건널 수 있는데, 건너편 이제 자, 저기는 조금 기성세대 먹자들이 발달해 있는데 약간 이쪽의 분위기가 저쪽으로 옮겨가고 있어요. 그 다음에 요 건물 보시면 이제 성형외과 쭉 보이시죠? 그래서 이 지역이 랜드마크가 맞습니다. 이 앞에 대로가 요즘에 유행하는 것들 포토샵부터 해가지고 다 있어요. 제가 이제 이 아직 기억이 나요. 제가 다닐 때 이 건물을 신축해서 분양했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초입에 이런 건물은 뭐, 어, 분양가가 좀 비싸서 그렇지 받아놓으면은 제가 보기에는 권리는 좀 높게 붙을. 아, 여기 요즘 유행하는 거 뽑기 오락형. 요즘에 이제 뜨는 상권에 기본적으로 자리 잡는 게 이런 뽑기형 오락형. 그래서 캐치팡이네요, 이름도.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업종들이 화려해요. 요즘 유행하는 것들, 그 다음에 수원만의 특징이 있는 것들이 여기 다 있어요. 아, 여기 보시면 이제 부엉이 산장이 이 앞에 사거리에 부엉이 산장이 요즘에 잘 나가는 포차 보이죠? 그 다음에 여기 뭐, 뭐 홍콩 반점부터 시작해서 쿠쿠, 그 다음에 요 앞으로 쭉 나가면 여기도 그 포차들이 많이 밀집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건물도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그 고층까지 놀자 먹자 병의원 잘 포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십사 시간 독도 뭐 강남부터 시작해서 핫한 상권에 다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인계, 그죠? 간판에 로고가 인계동 이렇게 딱 걸어치 않습니까? 이런 식으로 이 인계동 상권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그 인계동의 시그니처나 인계동의 브랜드를 조금 계속 시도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뭐 시장을 여는 사람 저런 것도 조금 핫한 곳에 많이 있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뽑기형 오락실, 거기에 사격장까지, 예, 퓨전형이네요. 여기로 한 백오십에서 이백 거리까지는 괜찮습니다. 그 아래로는 조금 분위기가 기존의 로컬 분위기와 섞여 있고요. 업그레이드 된 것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이제 이 아래로 로컬 분위기 쪽에 가면 숙박시설들이 많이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오피스텔이나 이런 현대식의 건물들이 조금 업그레이드 된 게 많이 보입니다. 옛날에는 여기 조금 러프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자면. 요 앞에 좀 보여드리고, 수원 인계 상권이 그, 그러니까 상권은 흐름이 있습니다. 쇠락하는 상권이 있고 쇠락에서 끝나는 상권이 있다고 하면 다시 반전시키는 거죠. 쇠락에서 반전으로 상승해서 원래의 자리로 돌아오는 상권도 있습니다. 근데 인계 상권이 예전에는 이제 기성세대 접대, 그리고 캬바레, 나이트클럽, 모텔, 숙박촌 이런 이미지와 유흥주점들의 메카였다면 이제는 이게 이제 엠지 세대의 어떤 놀이터와 같은 곳, 그래서 엠지 세대들이 좋아하는 업종들로 많이 채워져 있고, 시간이 지날수록 요 오 년 사이에 어마어마하게 진짜 진짜 확장을 많이 했어요. 어, 이 삼거리 포차 앞에 뭐가 붙었어요? 인계동 삼거리 포차. 이런 식으로, 그죠? 다 보시면 요즘 유행인 포차들이 종류뿐만 아니라 못 보던 것들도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여기가 그래서 그 영향력이라든가 위세 뭐 이런 것들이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제가 올 때마다 들어요. 그러니까 올 때마다 확장하는 곳. 그래서 유행하거나 잘 나가는 건 다 있어요. 여기 보시면 깡무동, 뭐 김선생, 한라, 그러니까 유행하는 거, 또 수원에서 만든 것, 이런 것이 잘 믹서돼, 워낙 섹터가 커요. 전체적인 상권의 범위가 넓기 때문에 여러 브랜드들이 같이 다 핫하게 자리 잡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뭐 십 개월 만에 와본 인계동 상권은 요즘 이제 불경기 때문에 장사가 잘 되는지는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여전하다, 화려함, 그 다음에 공실이 지금까지 이렇게 별로 안 보였죠. 또 여기 보시면 이제 숙박시설, 여기가 수원시청 뒤쪽인데 바로 홈플러스하고 그쪽은 아직도 옛날 분위기들도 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여기 쫙 보시면, 그죠? 이쪽은 조금 분위기가 앞쪽보다는, 그러니까 먹자는 아무래도 좀 중심으로 발달돼 있고, 수원시청역 쪽이나 수원시청 뒤쪽은 기존에 이제 숙박시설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조금 아직은 그대로 잘 보존되어 있는 것 같아요. 로컬 분위기가, 예전의 분위기가. 그래서 왼쪽으로 좀 내려가서 분위기 살피고, 수원에는 인계동 상권이 최고다, 이런 걸 여러분들한테 좀 알려드리는 시간. 그래서 이런데 이제 매물이 나왔지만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워낙 그 비싸게 나왔었습니다. 그 다음에 수익률도 굉장히 낮았고요. 그래서 그런 매물을 여러분들이 소개받으실 때는 좀 신중할 필요가 있다. 지금 기준금리 내렸어도 대출금리는 안 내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앞으로 대출금리도 내림으로써 좀 높게 사도 월세 대비 이자가 조금 내려갈 가능성이 있어서 그런 걸 염두에 둔 매수자가 있을까봐 그렇게 나오는지 모르지만, 아, 여기 일구사삼이었거든요. 뭐 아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뭐 작년 재작년에 잘 나가던 포차 중에 하나, 여기 일구사삼 일 층에 참 멋지게 자리 잡았는데 나갔네요. 조선부뚜막도 이게 지역에 따라 괜찮게 유지되는 반면에 고전하는 데도 있고요. 좀 편차가 있습니다. 지역 편차가 좀 있죠. 요즘에 워낙 그 불경기에 접어들다 보니까 중저가 위주로 잘 되지, 좀 약간 비싸다 그러면 여지없이, 그러니까 불경기의 영향에서 자유로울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요 숙박촌 이렇게 쭉 보여, 보시죠. 이렇게 숙박 쭉 모텔촌. 이게 이제 원래 오리지널 인계동의 모습이죠. 쭉 이 원래 이제 인계동의 모습이 이랬습니다. 약간 그죠? 좀 톤, 조명이 톤 다운된 느끼시죠?
그 다음에 이제 모텔로 채워지다 보니까 분위기라든가 사람의 왕래도 별로 없고요. 이렇게 여기 이제 수원시청 뒤쪽이거든요, 바로. 그래서 수원시청 뒤쪽으로는 그 원래 인계동의 먹자 숙박, 그러니까 유흥 숙박 분위기가 조금 아직도 남아 있고, 그 아까 말씀드린 씨지브이 건물이 랜드마크거든요. 그 나혜석거리와 건널목, 그 다음에 가운데를 가로지르는 것들이 핵심이고, 주변으로는 아직도 예전 모습들이 좀 많이 남아 있다. 근데 어, 요 오 년 사이에 어마어마하게 뛰었기 때문에, 아, 목구멍이 여기까지 왔네요. 여기 수원시청 뒤쪽인데 잘 나가는 브랜드들과 예전 브랜드들이 절묘하게 섞여 있습니다. 이런 지역들. 그러니까 경계인 거예요. 예전의 모습과 워낙 인계동 상권이 잘 나가니까 그 앞쪽에는 권리나 월세가 비싸니까 조금 싼 곳을 찾아서 그 이면으로 뒤쪽으로 넘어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예전 감성과 요즘의 트렌드가 이제 같이 믹서되어 있는 것들이 보이는 거죠. 뭐 인계동은 여전한 것 같습니다. 장사는 어떤지는 조금 이제 지켜봐야 되겠죠. 근데 그렇게 대놓고 공실이 많이 보이지 않는 걸로 봐서 여기 월세가 좀 있기 때문에 장사가 안 되면 금방 체인지가 되죠. 그 다음에 임대중이 나오기 마련인데 아직까지 제가 이렇게 공실이나 임대중을 많이 못 봤거든요. 그래서 어떤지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려면 이제 평일하고 주중 주말에 한 번씩 와서, 여긴 저녁 상권이니까 조사를 언제 와야 되겠죠, 여러분? 그죠? 한 여덟, 아홉 시, 일곱 시부터 열 시까지 상간으로 조금 다니시면 좀 더 정확하고 그 오류가 없는 데이터. 저 앞에 이제 한신포차도 있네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괜찮고 요 아래에 내려가면은 이제 조금 여기도 이제 로컬 원래 분위기들이 납니다. 레드 컨테이너도 그 자리 그대로 있네요. 아, 그 옆에 화통삼도 그 자리에 있고 꾸준하게 매출들이 나오나 봅니다. 어? 레드 컨테이너, 화통삼, 요게 이제 큰 변화가 없는 저기네요. 그래서 여기까지, 여기 있는 데까지는 괜찮습니다. 요 아래로 내려가면 조금 어, 여러 가지 것들의 입지 조건들을 따져서 선별적으로 접근해야 되는데, 여기까지는 그래도 사람들이 좀 다니는 데거든요. 그래서 업종의 구성들이 보시면 이제 그렇게 돼 있죠. 여기는 조금 섞여 있거나 편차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인계동 상권, 오늘 수원 최고의 상권, 여기는 뭐 등락이 있었지만 다시 이제 제자리를 찾아서 그 다음에 더 업그레이드가 지금 되고 있다. 아까 갤러리아 쪽에 이제 이런 오래된 낡고 조금 투박하고 거친 건물들이 신축으로 새로 바뀌고 그러면서 조금 분위기를 일신시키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